두 방이 환풍구로 연결되어 있었다. 조금 높아 보이는데 괜찮을까? 뛰어내린다. 보기보다 높았지만 다행히 다치진 않은 것 같다. <gasps> 다 잠금으로 해놔야 되나? 와, 깜짝아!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 특별한 주문 없다. 뭐지? 배관 사이에 빨간 물체가 보인다. 어, 지금 뭐 소리 들리는데? 발걸음 소리 들리는데? 배관이 얽혀있어 손으로 빼내기가 어려운 것 같다. 어, 뭐야? 위쪽에 뭐예요? 가방 속에도 쓸만한, 아, 가방이군요. 쓸만한 도구는 없는 것 같다. 열림. 열림으로 돌리고. 아하. 어허, 어허. 다른 쪽도 열림으로 해놔야 되네. 두꺼운 이불? 보조 서랍 속에 공구들이 담겨 있습니다. 챙겨가, 챙겨가. 드라이버를 발견했다. 드라이버 플러스. B라인. 왜, 왜, 왜? 밸브가 빠져있다고? 아까 그 빨간색이 그건가? 아, 이 게임 되게 긴장감 계속 쩌네. 장난 아니네. 빨간 물체를 꺼냈습니다. 아하, 여기에 밸브네요. 그리고 드라이버는 계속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하, 여기. 원형 밸브를 끼워넣고 열림으로 합시다. 어? 열림 되어 있는데? 이건 잠김인가? 잠김. 아닌가? 어, 하나만 나와. 열림. 위로 올라가자. 이쪽. 에, 뭐야? 어쩌라는 거요? 개빡치네. 이거 잠김으로 해놔야 되고.
그리고 이쪽에 또 잠김해야 되나? 근데 여기 잠금하면은 이거 열리려나? 아하! 이거 제거하는 거네. 아, 그러네. 이건 그냥 열어놔야 되네요. 이건 열어놓고 아까 그거는 잠가놔. 오호? 나 어디 있어? 두 방이 환풍구로 연결되어 있었다. 조금 높아 보이는데 괜찮을까? 뛰어내린다. 보기보다 높았지만 다행히 다치진 않은 것 같다. <gasps> 와! 예상치 못했다. 저거 왜 만든 거지, 그러면? 안 한다 해봐야겠어요. 열림 해놔. 열림 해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지금 하나 딱 나오고 있잖아요. 저거 이제 잠금 해놓으면 될 것 같네요. 애를 잠가놔. 애를 잠가놓으면 저 열릴 거예요, 분명. 세이브하고 뛰어내립시다. 그럼 이제 두 쪽 다 이제 안 나오겠죠? 연기가?
이불 깔아두길 잘했다.
세이브. 이제 이쪽은 연기가 다 날 거야. 오케이, 뜨거운 증기 나오고 여기는 필요 없어. 그냥 가면 돼. 천천히 가야겠어. 헉, 뭐야? 여기는? 철창은 단단히 잠겨져 있다?
헉, 무슨 소리야? 어? 와! 지나갔던 곳을 더 이상 못 가게 하네요. 지나온 길이 증기로 막혀버렸습니다. 진짜 장난 아니게 뜨거울 거 아니에요, 저거. 대박이다. 지금 어린애 혼자서 지금 환풍구 안을 막 돌아다니면서 탈출하려고 하고 있는데, 네, 아마도 집에서 기다렸다가 여기에 있을 가능성이. 혹시 몸값을 요구하는 전화가 걸려오진 않았습니까? 인적이 드문 시간대라 목격자가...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시각 그거구만. 헉, 뭐야, 저거 씨씨티비야? 오, 대박! 내가 움직이니까 따라서 움직여. 와, 미쳤다. 숙직 보고서. 건물 내 침수가 점점 심해지고 있다. 누전이 우려됨. 제어실 이전을 요청함. 소형 창구 열쇠는 숙직실 앞 남통에 보관할 것. 와, 대박! 씨씨티비인가 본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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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게? 어, 보이세요? 이거 막 우-, 움직이면 따라간다니까, 얘가? 나무통? 알 수 없는 문서. 편지 있다. 작은 문이 달려있습니다. 자물쇠로 잠겨있다. 세이브하고. 어, 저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네? 저거, 저건가 보네요. 나무통 안에 작은 열쇠가 들어있습니다. 전기, 전기, 전기! 물속에서 전기가 흐르고 있다. 와, 뭐야. 어떡해. 세이브하고. 어! 어, 진짜 놀라게 좀 하지 마세요. 제어실이라 쓰여있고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다. 글씨 밑에 작게 육 호실이라고 써져 있어요. 들어갈 수 있나요? 잠겨있습니다. 어? 오! 깜짝아! 아, 제발! 아, 너무 놀라워! <laughs> 아, 이런 게임 별로 안 좋아해! 아니, 이 게임 되게 좋은데요. 좋은데, 아, 이 옆에, 잠깐만! <laughs> 본인인가? 어, 그러네? 와, 뭐야! 뭐야? 뭐 하고 있는 거야? 가면?
어, 무서워. 아니, 이거 움직이는 것도 제한되고, 그리고 무섭게 막 뭐가 튀어나오니까 <laughs> 무서워. 아, 이런데 지나갈 수 있구나. 못 미네. 뭔 소리가 계속 났는데? 와우. <laughs> 조사하지 마, 조사하지 마. 내가 가 있는데 이제 없어졌다거나 그러진 않겠지. 그러진, 그러, 그러겠지. 이제, 이제 없어졌으려나? 헉, 없어, 없어, 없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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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네 컨트롤을 알고 있나? <laughs> 엠! 어! 어! 무서워! <laughs> 잠깐만, 놀래라! <laughs> 어, 야야! 오, 어떡해. 세이브를 해. 환풍구 보수 공사 요청. 얼마 전 이곳 제어실의 환풍구와 로비 환풍구 사이로 대량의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로비 쪽 환풍구 틈새로 물이 흘러나오면 책장이 엉망이 될 수 있으므로 빠른 조치 부탁드립니다. 오, 세이브해, 세이브. 꽃이 있다. 어머, 왜 이러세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어, 이거 뭐야? 뭔가 있는데? 열쇠가 떨어져 있다. 숙직실 열쇠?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이템이 딱 하나 이렇게 떨어져 있다. 어머, 어머, 어머! 개 무서워! 아니, 쟤 어떻게 따라올려? 아, 언제, 언제 여기까지 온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실행 컨트롤! <laughs> 기야! 나쁘지 않았다. 어! 어! 제발 이러지 마세요! 아, 진짜. 어, 와, 뭐, 뭐 소리 나는데? 어, 뭐야, 뭐야. 저 위쪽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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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액자가 막 움직이네. 대박이다. 이거 왜 움직이는 거야? 모나리자인가? 아니야, 나의 모나리자는 저렇게 움직이지 않았어. 어, 안 움직여. 아, 움직이네.
숙직실! 숙직실 있어. 헉! <gasps> 와! 저게 있어. 세이브하자. 저쪽에 뭐 아이템 있나? 와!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책장 위에 열쇠가 보입니다. 아, 거기서 뛰면 안 돼! 너무 높은 곳에 있어 닿지 않아. 아, 이것도 좀 무서운데? 씨씨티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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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걸려버렸어. 여기 열쇠 있었어. 아, 놀래라. 오케이. 비어놓은 물통. 물이 있는 곳에서 사용하면 물을 담을 수 있을 것 같다. 제가 있는 곳은 아이템이 있는 곳이네. 그러네. 잠깐만. 어, 예! 아우! 아우! 와. 개 무서워. 내 컨트롤이 너무 무서워. 아! 숙직실 열쇠를 사용했다. 하지만 이쪽에 전기가, 전기가 통하죠? 생각해보니까. 이거 기억해놓고. 커비앤씨님 초콜릿 다섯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숙직 보호서. 침수로 인해 동쪽. 퇴근 시 제어실 열쇠는 로비 쪽 천, 책장 위에. Oh my God! 아, 제발 그러지 마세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세이브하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우리 몽몽님께서 초콜릿을 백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와우, 고맙습니다. 하, 잠시만요. 이게 인터넷 창이 안 뜨네. 어, 방송 꺼질 것 같은데? 퀵, 퀵표는 이따가 드려도 되나요? 아, 이게, 이게, 이게 뭐가 막 떠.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으! 의자를 놓아도 손이 닿지 않은. 아, 어떻게 그러면 의자를 되게 어렵게 갖고 왔는데 의자를 놓아도 손이 닿지 않아요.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작은 키를 알게 되었다. 아, 이게 끝이야? 작은 키를 알게 되는 게 끝이야? 다른 방법을 찾아본 게 좋겠다. 몸이 작다는 건 자주 불편할 때가 있습니다. 다나니아님 초콜릿 열여덟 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구아구. 저 그림, 저 그림 어때? 저 그림 부셔가지고. 아, 게임 그거 완전 공포네. 아, 개무서워. 여기에도 그 여자애 있나? 어? 왜, 왜, 왜? 아, 저거 뜯는다고? 오. 환풍구는 들어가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아니, 저장, 저장 먼저 합시다. 어휴, 불안해 보여. 철장으로 막혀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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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환풍구 틈새 사이로 열쇠가 보입니다. 단단히 고정되어 힘으로는 열 수 없을 것 같다. 환풍구 틈새로 드라이버를 놓아, 넣어보았지만 열쇠까지 닫기에는 부족해 보입니다. 뭔가 방법이 없을까? 와, 저기 여자애 또 있어. 약속된 장소님이 별풍선 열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십 년이 가도 나를 사랑해.
아, 아무 생각 없었다. 달빛치기님이 별풍선 여섯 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 그렇구나! 선택사항이었군. 왜 나는 몰랐을까? 와! 워터파크! 열쇠가 책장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서 안 가고 싶었던 그 워터파크도 가보고 싶네요. Oh my god! 아, 개무서워. 쟤 왜 이렇게 속도 빠름? 제어실, 제어실 거야. 여기가 아니야. 이쪽이 아니라 저기로 돌아가야 돼. 그쵸. 저쪽으로 가야 된대. 여기 아닙니다. 와, 기다리고 있어. 하! 하! 어, 어디지? 여기다. 음, 여기 맞나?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쪽 말고 여기에요. 제어실 열쇠. 에, 비밀번호! 제어실 번호! 그리고 단말기 번호! 그 다음에 마지막 사용일! 그걸 어떻게 알아? 칠월 이십팔일? 이십팔일. 중간 이십팔. Local number. Heavy number. 뭐지? 비밀번호 알아내야 할 수 있나 본데? 육이팔칠 해볼까요? 이십팔이고. 안 되네?
이칠팔은 아닐 거예요. 이십팔이 중간이었어요. 칠, 이, 팔, 육, 이, 팔, 이? 어? 맞네. 컴퓨터 전원이 들어왔다. 어, 됐다. 기계가 멈추었다. 그럼 이제 여기에 전기 흐르고 있었던 게 없어지겠지? 나무통 안에 열쇠, 녹슨 열쇠. 그럼 이쪽, 이쪽 지나가는 거겠지? 녹슨 열쇠 사용하고. 왜, 왜 편지야? 이봐, 칠팔이 씨. 일전에 얘기한 A동 사용 사건 말이야. 제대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얼마 없지만 창고일 때는 세, 상태가 양호해서 사용할 수 있을 거라 하는군. 몇 년간 쓰이질 않아서 손봐야 할 곳은 많겠지만 그건 그렇고 손님은 잘 준비되어 있는 건가? 칠팔이 씨를 못 믿는 건 아니지만 기대하는 멤버들이 많이 있으니까. 모쪼록 너무 눈에 띄는 행동은 하지 마. <gasps> 아, 이쪽 못 지나가? 못 지나가네? 얘기를 걸어도 아무 일이 없어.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